야, 야무지 잘 받아라. 이거 내가 던지는 거다.
100개 5월 크리스마스 선물?
브금 좀 꺼주시고.
아, 예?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겠습니다! 진짜 썩저씨예요?
<laughs> 눈치 깠다.
네?
자, 루돌프 부대 출동!
오, 이게 선물이구나! 와! 감동이에요, 진짜!
<laughs>
여러분, 저에게 팬가입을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행복한 선물을 받다니 너무 행복해요.
던져. 이브인데 우르르르르르. 던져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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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야무지
메리 크리스마스!
던져.
고마워요.
크리스마스 잘 보내라 무지.
감사합니다. 와우. 고맙습니다. 조경훈인지 경훈인지 경훈인지 10대지 경훈인지.
<laughs> 역시 상현이다.
야미.
구본좌님 잠시 멈춰주시고 풀캠으로 좀
댄스 붐이. 썩저씨님, 네, 무슨 일이시죠?
100개 OR 선물 중 하나 골라주실 수 있나요?
나의 썩저씨님 100개.
<laughs> 새끼가 이게 존나 웃긴데?
야!
이게 존나 웃긴데? <laughs>
뭐야?
고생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썩저씨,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게 걸리는 거.
니즈님 만원 OR 선물 중 받고 싶으신 거 있나요?
너무 야해.
잠깐만, 니즈 이거 눈치챈 거 같은데?
아, 뭔가 선물이 10,000원보다 더 큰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. 아니, 저는 그러면은 선물 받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 잠깐 무례해도 되나요? 물어봐야 돼. 일단 무례해도 되냐고.
선물? 예, 시간 드릴 수 있는데.
루돌프단 돌격!
어떤 거죠?
니즈는 좀 잘 되라. 어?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그래, 이게 100개 이상의 선물이지 여러분들.
메리 크리스마스.
무슨, 뭐야? 왜?
나 경훈인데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.
아, 메리 크리스마스 경우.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, 나도 기분 좋아지네. 이거 크리스마스 물씬 나는데요? 좋아하기 때문에.
구르밍 님 별풍선 150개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누구야?
구르밍님, 100개랑 크리스마스 선물 좀 뭐 받고 싶으세요?
무리하지 마 제발. 아니 받은 걸 다 주면 어떡해.
도망 와버렸어. 무서워.
안 되겠다. 이 썩저씨는 배로 줘.
괜찮겠지? 이렇게 인사, 어?
우리는 받은 거를 더 주는 스타일이야. 우리 아저씨들. 우리 썩저씨 부대야.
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받을 줄 몰랐어요. 죄송합니다. 전재산 쏜 거였거든요. 저 지갑에 19,000원 있어가지고.
아, 예? 19,000원 있다고요?
진짜 나 너무 당황했어.
전기세가 이달치 밀렸다고? 이거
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하고
2.5소대, 3소대. 아, 이거 전군 진격해. 이건 안 되겠다. 나한테 줄 별풍선 10분의 1만 줘.
즐거운 했습니다.
다 주지 말고. 왜냐면 나 내일 생일이니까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내일 모레.
와주셔서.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우, 착하네.
감사합니다.
잠깐만, 이게 연말이지. 이게 크리스마스야. 어? 나 지금 너무 뿌듯하다. 크리스마스가 싫어요. 안녕하세요.
뭐 그런 거 하지 않겠어요.
크리스마스가 왜 싫어요?
맨날 버리는 거. 나는 행복한데 저만 불행해서 싫어요.
100개랑 크리스마스 선물 중 무엇을 고르시겠어요?
네, 다른 사람들 다 행복하면 다 같이 불행해야지. 100개가 1,000원인가?
10,000원입니다.
10,000원이 좋아요. <laughs> 그냥 줘봐라. 아,
조금이라도 크리스마스가 좋아.
아니 이거 몇 개지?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. 행복해진 것 같아요.
<laughs> 좀 더 행복해지려면 뭐가 더 있을까요?
저를 더 많이 봐주시면 행복해지실 것 같습니다.
제가 한번 행복하게 만들어 드려도 되나요?
어떡해요? 아, 네?
1소대 루돌프들 달려! <laughs> 루돌프들 달려!
뭐야? 나 꿈꾸는 건가?
크리스마스 행복해지시길 화이팅!
아니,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저도 이제부터 크리스마스 좋아하겠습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 100개 OR 선물 중 하나 선택한다면 무엇을 고르시겠어요?
네. 크리스마스 선물 스포 조금 안 되나요?
안 됩니다.
안 된다고요? 그 100개가 별풍선 100개예요? 아니면 물풍선 100개예요? 아니 왜냐면은 100개라고 했는데 그 내가 아는 100개랑 다른 100개일 수도 있잖아.
OR 크리스마스 선물. <laughs> 이게 천재다.
그러면은 크리스마스 선물 고르겠습니다.
크리스마스 선물은 저예요. <laughs>
에? 10,000원으로 혹시 바꿔도 되나요? <laughs> 도전 외치고 하겠습니다. 고르겠습니다. 도전 외치고 고르겠습니다.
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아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요즘에 왜 그러세요? 아, 왜요?
고생하세요.
<laughs> 진짜. 그러면 경호님 지금부터 제 겁니다. 제 소유물이에요. 저한테 주셨으니까 확인했습니다. 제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경호님. 경호님 이제부터 내 거야.
꺼져.
저한테 주셨으니까. 아, 예? 아니, 저 제 거라면서요!
세상에 산타는 없어, 임마. 이분 좋던데 아까 공기가. 근데 이 세팅 4일차 아닌데? 이적생인가?
아야, 6월 맞다. 컴퓨터 10,000원으로 노래 들을 수 있나요?
10,000원으로 노래 들을 수 있냐는데 우리?
싹 가능이죠.
싹 가능? 우리 뭐 할까?
옆에 친구분 아이디는
콘서트 어때? 콘서트.
아, 친구분 아이디는 그묘라고 치면 나오세요.
뭔가요?
그 묘입니다.
그묘. 근데 쟤한테는 안 가셔도 돼요?
아니요, 저한테 오셔야죠. 오셔야 합니다.
이 느낌 거기서 들은 것 같은데?
뭐 하라고
나 솜주먹 같은 느낌 드는데?
안 하죠?
아니, 나의 석자씨님 100개 감사합니다.
쟤한테는 안 주셔도 되는데 왜 주시는 거지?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언제 하나요? 근데?
네, 아예 알겠습니다.
아, 좀만 기다리십시오.
<laughs>
<laughs>
예.
좀만 기다려.
잠깐만.
<laughs> 똥깐만.
똥간만? 잠깐만, 똥간만?
선물 이슈가 있고요.
아, 막 공기 좋네.
너부터.
예?
어두운 밤에 견디고
아, 환불 안 되나 이거?
환불 안 됩니다.
환불 안 됩니다.
컹스.
지옥 같아.
내 곁에 있어줘.
딱 봤을 때 두 분 딱 잘 될 것 같아 느낌이.
뭔가 기분이 되게 그래. 살짝 눈물이 차올랐어. 오늘 뭔가 기분 좋게 시작을 해버렸네.
다 울어버려서 제대로 리액션도 못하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연말 그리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진짜 어이없어.
아니, 썩저씨가 진짜 썩저씨였어요?
응.
진짜 썩저씨야?